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어, 이 팔천 분 구독자 감사 이벤트를 이틀 동안 했는데요. 정말 많은 성원을 해주셨어요. 제가 과감하게 아주 화끈하게 할인을 해드리기도 했지만 그래도 정말 기쁜 마음으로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팔천오십 분이 됐어요. 하루 사이에 오십 분이 늘어나는 기적, 하루 사이에 오십 분이 증가되는 그런 기적도 보여주셨는데요. 어, 사실 이틀 동안 하면서, 어, 안파, 그러니까 판매가 안 된, 시집을 못 간 아이들이 있어요. <laughs> 그 불쌍한 아이들 오늘 모았고요. 어, 또 조금 더 추가해서, 어, 할인을 해드립니다. 신상임에도 불구하고 할인을 해드리는 아이들도 있으니까요. 오늘도 즐거운 만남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준비된 아이는 더 블루분이에요. 장미꽃입니다. 파란 리본에 장미꽃이 있는 아이, 요런 아이 하나 있고요. 파란 리본에 동백꽃이 있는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두 아이 준비했어요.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인데요. 이 장미꽃이 있는 아이는 일 번, 일 번이고요. 동백꽃이 있는 아이는 이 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십일만 사천 원짜리인데 제가 팔만 원에 드렸죠. 오늘도 팔만 원에 드립니다. 삼 번은 홍조분입니다. 다행히 홍조 사장님께서 못 보셨나봐요. 아싸! <laughs> 연락은 안 왔어요. 그런데 요 팅커벨이, 어, 판매가 되고 요 한 쌍이 남아있어서 요 아이들도 마저 해드릴게요. 입구는 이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다리 부분은 몸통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완전히 별개의 몸통이어서 물, 이 깊이가 이렇게 물마름이 좋을 것 같잖아요. 그래서 입구가 넓고 해서 바위솔 심어주면 좋고 또 군생을 심어도 좋고 창을 심어도 좋아요. 물마름이 아주 좋은 이런 아이입니다. 마치 그 주름치마를 입은 듯한 아이, 이렇게 두 아이가 있습니다. 오만 원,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인데 팔만 원에 드렸어요. 나머지 떨이 한 아이 마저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마법의 성 사 번입니다. <laughs> 굉장히 아름다운 성이에요. 여기는 주물럭주물럭 막 주름이 자글자글 있고요. 이렇게, 어, 액세서리도 있는 아이입니다. 롱분이에요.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키는 십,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요런 데는 킹캉이나 뭐 캉, 아, 캉캉이죠. 캉캉 같이 이렇게 외목대로 막 크는 아이, 그런 아이 심어주면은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또는 청술같이 늘어지는 아이도 괜찮죠. 네, 육만 원, 육만 원에서 십이만 원인데 어제와 마찬가지로 구만 원에 드려요. 분도 준비할게요. 요 아이 수국이 있는 노란 바탕은 오 번이고요. 별꽃이 있는 분홍색 바탕은 육 번 되겠습니다. 자, 입구가 십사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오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이 분홍색이 십칠 센티미터로 이 센티미터가 더 커요. 근데 가격은 칠만 원으로 똑같습니다. 칠만 원인데 음, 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면은 육만 삼천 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또 삼천 원이 애매하니까 그냥 만 원 할인해서 육만 원에 드릴게요. 이 아이는 이렇게 아름다운 이 아이, <laughs> 이 아이는 오 번이고요. 요렇게 사방사방한 이 아이는 육 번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한 세트 남았습니다. 자, 카키색 두 개, 흰색 두 개, 그리고 옛날 버전 두 개 만 원짜리예요. 이 카키색과 흰색은 사각형 신상입니다. 입구는 십오 센티미터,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옛날 버전 이 아이는 입구가 십육 센티미터예요. 만 원짜리 여섯 개에서 오만 원인데 이 아이가 옛날 버전이잖아요. 그래서 칠천 원짜리 하나 더 드립니다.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 되는 칠천 원짜리 하나 더 해서 총 일곱 개에 오만 원입니다. 입니다. <laughs> 팔 번에 요 그 아테네상 같은 요 횃불 요 아이가 남았습니다. 이렇게, 어, 액세서리가 있고 아주 늘씬하고 멋진 아이예요. 팔만 원짜리입니다. 입구는 이십일 센티미터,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 요 아이 팔만 원짜리가 하나 남았는데 여기 뿔소라 요 아이도 하나 있어서 같이 시집 보낼게요. 이쪽은 십칠 센티미터, 키는 이십이 센티미터인데요. 이 뿔소라도 이 아래 뿔은 다리입니다. 다리. 그리고 이 아이는 그 물구멍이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완전히 분리된 아이여서 키가 높아도 깊이가 깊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 식재해 놨을 때, 아이들 식재해 놨을 때 물마름이 좋은 아이입니다. 팔만 원, 오만 원 하면은 십삼만 원이에요. 십삼만 원인데 요 아이들, 요 아이 칠만 원, 요 아이는, 어, 사만 원 해서 십일만 원 이하 되겠죠. 그런데 십만 원에 드립니다. 굉장히 많이 할인했어요. 구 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뜨끈뜨끈한 <laughs> 신상이에요. 요렇게, 어, 두 가, 두 개의 커다란 꽃이 있는 아이는 단호공방에서 이번에 막 갓 나온 따끈따끈한 아이인데요. 이거가 십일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만 이천 원짜리예요. 세 개 하면 삼만 육천 원. 요 뒤에 이렇게 키 큰 아이. 어, 이 아이는 어, 바로 지금 나와서 따끈따끈한 뜨끈뜨끈한 아이예요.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 키는 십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주황색 있고요.
노란색, 그리고 붉은색, 이렇게 세 아이 삼만 원, 파란색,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삼만 육천 원 해서 육만 육천 원인데 꼬리 자르고 육만 원에 드릴게요. 구 번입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도 똑같아요. 똑같은데 요 붉은색이, 요 붉은색이 다른 아이보다 키가 커요. 자, 요 아이들은, 요 팀은 약간 좀 키가 큰 아이들이 있고, 역시 주황색, 노란색, 보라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색깔과 꽃 색깔 이렇게 보시고요. 십 번, 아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중에 선택하시면 돼요. 육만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에는 노란색과 분홍색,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는 노란색, 주황색, 흰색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십일 번입니다. 꽃 색깔과 음, 바디 색깔이 조금씩 다르다는 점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로 선택해 주세요. 이 번입니다. 여기 새로 나온 신상이죠. 사각형입니다. 입구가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 흰색 네 개 있고요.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짜리, 이만 이천 원짜리 롱분이에요. 크기는 십구 센티미터 나가고 내경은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 있고요. 하나 더 있겠습니다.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입구가 십칠 센티미터, 내경은 십오 센티미터, 키는 십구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 만 칠천 원짜리예요. 이만 원, 삼, 사, 오, 육, 칠, 칠만 구천 원이죠. 칠만 구천 원인데 이 아이도 아주 저렴하게 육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십이 번입니다. 오늘은 할인하는 아이들 여기까지 준비해 드리고요. 아주 고급 화분이 입고가 됐어요. 음, 다미분이라고 저는 처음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는 아이인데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 아이들, 어, 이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다섯 개는, 어, 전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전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 손가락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전이 들어가 있는 거지 두께가 이렇게 두, 두꺼운 건 아니에요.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아이입니다. 검정색 바탕에 이렇게 이런 나뭇잎 굉장히 화려한 느낌이 주죠. 목단꽃입니다. 아주 풍성한 목단꽃이 화면 전체에 있어요. 이 아이들은 그림이 좀 많으면 가격대가 더 올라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걸 자세히 잘 모르겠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책정이 된 것 같아요. 음, <laughs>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그 전체 크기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팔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 아이는 오십일 번이에요.
오십이 번은 이 아이입니다. 이렇게 몸 전체, 이렇게 전에서도 모양이 다 보이는 이런 독특한 아이죠. 요즘 전에 이렇게 꾸며져 갖고 심어놨을 때 이쁘게 보이는 걸 굉장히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삼백육십 도 전체가 다 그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가 다 그림이 있으면은 구만 오천 원 아니면 십만 원 그런 정도 올라간다고 들었어요. 전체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입구는 팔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십만 원 정도 할 텐데 제가 가격을 잘 책정을 할 줄 몰라서 너무 저렴하게 책정하지 않았나 막 급후회가 됩니다. 저는 일단 무조건 구만 원으로 했으니까 이 아이는 팔만 원에 드리는 거죠. 오십이 번입니다. 오십삼 번은 검정색 바탕이에요. 그리고 붉은 목단꽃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아이가 막 그 부조처럼 느껴져요. 이렇게 뭔가 튀어나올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부조 아닌데 그런 느낌이 드는 건 독특 신기하죠. 자, 그 몸통 크기는 십 센티미터, 내경은 팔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는 오십삼 번이에요. 굉장히 예쁘죠? 오십삼 번. 자, 오십사 번. 이 아이도 그림이 많아요. 목단꽃이 주리주리 주저리 주저리 <laughs> 나뭇가지를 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있고요. 전도 이렇습니다. 굉장히 내추럴하면서 고급집니다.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칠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가 구만 오천 원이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가 뭐 구분할 줄을 몰라서 모두 구만 원으로 했어요. 어, 좀 가격대가 있는 아이도 저렴하게 해서, 어, 좀 같이 판매하는 분께, 어, 제가, 음, 좀 나, <laughs> 어, 신뢰를 하는 범하는 거 아닌가 염려가 되는데요. 일단 저는 그냥 머리가 나빠서 다 구만 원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십사 번입니다. 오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몸집이 크죠. 일 번하고 오십오 번 뭐 가격대를 다르게 책정해야 되는데, 아, 또 머리가 아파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팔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도 한 십만 원 정도 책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저는 그냥 구만 원 해서 십 불에서 팔만 원에 책정을 했어요. 어, 보세요. 여기 이 몸을, 이 꽃을 남겨놓고 나머지를 다 조각을 해서 이 아이들이 막 그 부조 있잖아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튀어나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보면은 오십오 번하고 오십삼 번하고 오십일 번 이 검정 바탕이 있는 아이들이 다 그래요. 여기 오십칠 번까지 다 이렇게 툭 튀어나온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뭐 몸을 다 조각을 해냈으니까 얼마나 손이 많이 갔겠어요. 자, 이 아이는 오십오 번이에요. 부터는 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약간 살짝, 아주 살짝 이렇게 까서 약간 그 꽃병 같은 스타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오십육 번이에요. 너무 화려합니다. 이렇게 커다란 꽃이 어, 삼분의 이 정도 꽃이 그려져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몸통이 더 넓어요. 이 바디가 몸매가 참 이쁩니다. 자, 입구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몸통은 팔 점 일 센티미터보다 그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크니까, 아니 이 센티미터가, 삼 센티미터가 더 큰가요? 한 십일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육 번입니다. 음, 가격을 더 책정했어야 되는데 <laughs> 어떡하죠? <laughs> 칠 번이, 오십칠 번입니다. 이 아이는 검정 바탕에 파란 꽃이에요. 어, 이 아이 너무 아름답죠? 이 푸른빛과 검정의 조화가, 그리고 이 나뭇잎이 또 붉은 톤을 두고 있어서 조화롭습니다. 입구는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몸매는 한 이 센티미터 하면 십일, 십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키는 십일입니다. 저희 아이는 칠 번이에요. 칠 번 그렇습니다. 제가 육 번과 칠 번을 이렇게 놓은 이유는 아시죠? 꽃이 두 개, 음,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 그래서 만약에 대부분 세트로 가져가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은밀한 암시입니다. 팔 번과 구 번이에요. 저렇게 꽃이 많이 그려져 있으면 가격이 더 높다고 하셨어요. 아, 여기 붓터치도 굉장히 많죠. 전체적으로 다. 이 아이는 구만 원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번도 옆에 아이하고 똑같아요. 자, 잔잔한 꽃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아, 예, 그 오트밀 색깔이 굉장히 이쁩니다. 자, 이렇게 두 개 같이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십 번까지. 십 번까지 똑같은 모양이죠. 이 아이는 푸른빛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몸통이 한 십일 센티미터 되겠죠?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팔 번과 팔 번, 구 번, 십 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십일 번도 같은 모양인데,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꽃이 좀 커요. 자, 이쪽은 굉장히 화려합니다. 너무 아름답죠? 어, 화려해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입구가 팔 점 오 센티미터, 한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몸은 키는 십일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가 굉장히 화려하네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음, 멋집니다. 자, 십일 번까지 소개해드렸고요. 십이 번은 남달라요. 이 몸이 더 넓습니다. 입구도 넓어요. 이거는 한 십, 십오만 원 정도 되지, 아니 십이, 삼만 원 되지 않았을까? 입구는 십 센티미터, 몸통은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십이 번. 음, 그냥 이렇게 가져가시면 저 부조 모양이죠. 부조 모양. 이 몸통을 다 파서 꽃 모양을 도드라지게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시면 아마, 음, 어, 득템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들어요. 가격대가 좀 고해서 망설였지만 너무 아름다워서, <laughs> 그리고 사이즈도 제가 보기에는 괜찮아요. 음, 괜찮은데, 음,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제가 이 아이들, 음, 영상 그 끝머리에, 어, 몰아놓은 이유는 편안하게 감상하시라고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럼 사진으로 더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